문짝을 도끼로 부수고라도 다 끄집어내라고 윤석열은 지시를 했습니다. 또한 국회 계엄 해제 요구안이 의결된 뒤에도 계엄이 해제됐다 해도 두 번, 세 번 계엄령을 선포하면 되는 거니까 계속 진행하라고 계엄군을 압박한 정황이 분명하게 드러났습니다. 이로써 내란 수괴 윤석열이 비상계엄 선포 이후 발표한 대국민 담화는 모두 거짓이었다는 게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윤석열과 김용현은 온 국민을 공포와 불안감으로 몇 날 며칠을 잠 못 들게 했습니다. 그런데 자기 잘못에 대한 일말의 반성과 뉘우침은 없습니다. 반헌법적 내란 행위로 역사에 실수 없는 배신 행위를 자행하고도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극렬 지지자들을 선동하고 있습니다. 한심하고 비겁한 형태입니다. 끓어오르는 분노를 참을 수가 없습니다. 도저히 용서할 수 없습니다.
예, 전 해군총장 황기철입니다. 이어가겠습니다. 어, 평생 국가안보와 군사대비태세에 온몸을 바쳐온 예비역 장성단을 분노케 한 또 다른 사안이 있습니다. 내란 속의 윤석열과 김용현 일당이 비상계엄과 연계해서 한반도를 심각한 안보 위기 상황으로 만들려고 했던 북풍의 실체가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번 계엄에 깊숙이 관여한 노상원의 수첩에서 서해 엔엘엘 일대에서의 북한 공격 유도 시나리오와 김용현이 지시했다는 북한의 오물풍선에 대한 원점, 원점 타격 준비 정황이 나왔습니다. 또 국군 심리전단을 이용한 대북전단 살포와 우리 무인기의 평양 상공 침투 의혹 등 북풍을 끌어들여 한반도의 제이의 육이오 전쟁을 만들려고 한 정황이 곳곳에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는 명백히 외환죄에 해당하는 심각한 사안입니다. 그동안 입만 열면 안보를 외치면서 안보 문제가 마치 자신들의 전유물인 것처럼 행동하던 윤석열과 그 잔당들이 도리어 대한민국의 안보 문제를 자신들의 정략적 이익을 위해 악용했다는 사실에 경악을 금할 수 없습니다. 윤석열 일당은 이처럼 대한민국의 안보와 국익을 위태롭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도 윤석열은 체포영장 집행에 불응하며 대한민국의 법치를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은 이런 윤석열 일당의 파렴치한 행태에 침묵하고 있습니다.